보시고 들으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본문에 보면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다라고 합니다. 사실 인간은 누구나 죽죠. 왕도 죽습니다. 그런데 유독 히스기야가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고 있어요. 이것을 좀 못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사실 지금까지 이 열왕기 상하에서 왕들이 자기 자신의 죽음을 슬퍼하는 장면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히스기야가 거의 유일하게 자신의 이 죽음을 슬퍼하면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수명을 연장해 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슬펐을까? 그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 그렇게 질문해 보게 될 때 다행히 오늘 본문이 그 이유를 근거를 제공하고 있어요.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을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앗수르 왕의 손으로부터 이 성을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즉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던 이 시기는 어제 본문에서 물리쳤던 바로 그 앗수르 왕이 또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이제 왕은 바뀌었겠죠. 근데 그 국가의 왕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며 이스라엘을 위협하던 시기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앗수르가 또다시 쳐들어왔고요. 국가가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데 왕은 죽을 병에 걸린 것이죠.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최대 위기의 상황인 것입니다. 국가 위기의 상황. 과거의 어떤 승리, 또 과거의 영광이 다 무효화될 수 있는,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위기의 순간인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히스기야의 인생에는 자신이 마쳐야 할 이 중차대한 과업을 다 끝내지 못하고 근심과 고통 가운데 비참하게 죽는 그런 죽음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히스기야가 슬펐습니다. 그래서 기도했던 것이죠. 주목하고 싶은 표현이 있는데요. 2절에 낯을 벽으로 향하여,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지금 고개를 돌려서 벽을 쳐다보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 고개를 벽으로 향했다는 것은 사람에게 보이고 싶지 않을 만큼 비참한 마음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3절에 보면 심히 통곡하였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향해서 내 얼굴을 보여주고 싶지 않고 벽을 향해서 내 얼굴을 돌리고 심히 통곡했다. 이것이 히스기야의 그 마음의 상태를 잘 나타내주는 그런 묘사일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이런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는지가 나타나는데 한 절 한 절이 <clears throat> 한 절 한 절이 참 의미 있는 것 같아요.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4절 말씀을 곰곰이 살펴보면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원래는 성읍에 가야만 하는데, 본래는 그런데 이르기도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했다. 하나님께서 지금 급하게 응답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의 통곡이 하나님께 상달됐음을 우리는 이를 통해 알 수 있죠. 그리고 5절에 보면 참 감동적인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전달하고 싶으셨던 그 말씀이 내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이런 표현이 있죠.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했죠. 즉 히스기야의 눈물은 아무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우는지도 알 수가 없죠. 이 세상에 나 홀로 있는 것만 같은 그런 상태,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셨다는 것이죠. 그의 눈물을 보셨다. 뒷모습을 본 게 아니라 히스기야의 눈에서 떨어지는 그 굵은 눈물을 보셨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벽을 향하고 있는 히스기야의 그 기도를 들으셨고 눈물을 보셨다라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큰 위로와 또 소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나의 작은 신음소리도 들으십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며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목이 메이는지 오늘따라 아침에 일어나면서 참 기쁨 가운데 일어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침을 시작하며 아, 오늘 이 태산 같은 이 하루를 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그렇게 마음을 가지며 내쉬는 나의 깊은 그 한숨소리, 힘들다. 그 한숨소리, 그 한숨소리도 하나님은 놓치지 않고 들으신다는 것이죠. 우리 찬양 중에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며 하나님 사랑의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귀울이시니, 그 찬양이 있죠. 예. 그 찬양의 가사 중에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이런 고백이 있어요. 그 작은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시기 위해서 그 신음소리를 들으셔야 하잖아요. 근데 작은 신음소리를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까이 와야 합니다. 한숨소리를 멀리서 들을 수가 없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까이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가까이 <clears throat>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보신다라고 하시죠. 얼굴을 벽에 쳐박고 움츠러든 나도 보시고 나의 내면에 더 비참하게 무너진 내 마음도 보십니다. 그리고 나의 눈물을 보십니다. 전 이 눈물을 보신다는 표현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참 감격적인 표현 같아요. 눈물을 보기 위해서도 가까이 가야 할 것이죠. 근데 지금 히스기야는 벽에 얼굴을 향하고 있잖아요. 벽에 얼굴을 향하고 있으면 누가 내 얼굴을 볼 수가 있겠어요? 사실 아무도 날 보지 마라, 날 아무도 보지 마라 그러면서 지금 벽을 보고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보신다. 아, 누구도 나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를 좀 내버려 뒀으면 좋겠어. 그런 절망적인 마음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신다. 벽을 향하고 있어도 그 벽 너머에서 그 벽을 꿰뚫어서라도 나를 보신다. 이 벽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인생의 벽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벽을 마주하고 있는 나, 그 내 모습, 누구도 내 등 뒤에 있는 사람은 볼 수가 없죠. 내가 이 벽을 넘고 싶은데 도저히 넘을 수 없어 좌절하고 있는 나의 얼굴, 아무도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보고 계세요. 우리를 지켜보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그 벽을 넘어오든지 넘어오지 못하면 내가 그 벽을 무너뜨려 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꼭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눈물을 보신다. 우리를 그래서 결코 비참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사실 오늘 히스기야의 이 질병과 수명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죠. 우리의 인생의 기한이 하나님께 정해져 있습니다. 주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인생의 기한을 변화시키면서까지 히스기야의 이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이것이 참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분명히 있죠. 우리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이 분명히 있고 우리가 그것에 순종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우리 배웠습니다. 또 사실 그것도 맞습니다. 근데 지금 히스기야가 정말 통곡하며 도저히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며 고통스러워하고 있잖아요. 그것을 주님께서 들으시고 뜻을 돌이켜 주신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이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자신이 계획한 뜻이 있죠. 그리고 그 뜻이 가장 베스트라는 것을 하나님 스스로도 알고 계시죠. 그런데 모세가 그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셨던 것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깊은 은혜로 또 깊은 사랑으로 우리 인생을 감싸 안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도 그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